안녕하세요, 미래카입니다. 네, 오늘은 어, 다른 거 <laughs> 다른 거 예? 또 박스 까야 됩니다. 박스를 까야 돼. 어. 집에 앉아 물청소, 물걸레 청소 있잖아요. 물걸레. 아, 힘들었어. 혼자 사니까. 어? 진공청소기 이거 한 개 그냥 차이슨 한 개 쓰다가, 네, 그 이제 물걸레 청소를 해야 되는데 발바닥이 새카매져요. 어? 그래서 물걸레 청소를 계속 이렇게 그냥 마른 걸레를 이렇게 맞대걸레 그 해가지고 쓰니까 너무 힘들어. 어, 그래서 그 이래 돌아가는, 네, 그죠? 많죠? 어, 이래 돌아가는 것도 이래 앞뒤로 하는 것도 있고, 어, 억수로 좋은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십만 원대, 네, 그죠? 그 일반 청소기인데 그냥 이래 원형으로 원형으로 돼가지고 돌아 있는 거, 어, 그걸 한 살까? 주위에서 그걸 한 사라, 그거 괜찮다 해가지고 그걸 살까? 아니면 그냥 막 음, 삼성이나 저 엘지에서 나오는 거 있잖아요. 요즘도 또 잘 나오더라고요, 그것도. 그래서 그걸 살까? 그래서 삼성 거 살라고 결제를 했어요. 사실 결제를 했는데 그, 그 청정 스테이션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청정 스테이션, 어, 그거 있는 거 결제를 했는데 우리 친구가 그걸 쓴대요. 어? 그래서 극구 반대. 어? 안 좋다. 야, 그거 작다 하면서, 그게 패드가 작다 하더라고요. 패드가, 물걸레 패드가, 물걸레 패드가. 그래서 우리 친구가 그거 사지 마라. 청정 스테이션 그건 좋은데 물걸레 청소는 별로다. 그래서 물걸레 청소는 따로 사는 게 맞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 사지, 뭐 사지 하다가, 음, 뭐 사지, 좀, 좀 깨끗하면서 손도 덜 가고, 그 다음에 cordless 이런 거 있잖아요. 무선으로 되는 거, 이런 걸 좋아하니까. 어, 그래서 뭐 사지, 그래 계속 이래 뒤져보고 있다가 종류가 너무 많아요. 요즘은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선택적 장애가 와. <laughs> 뭘 사야 될지를 모르겠어. 어? 선택적 장애가 와가지고. 그래서, 어, 보다가 그 카처라는 회사가 있어요. 카쳐. 어, 카쳐 제 고압 세척기 있거든요. 고압 세척기. 와, 그거 좋아요. 어, 믿고 쓰는 카쳐, 독일 제품이죠. 뭐 적어도 중국산이겠지만 그래도 제품은, 어, 독일에서 이제 그걸 하니까, 그래서 디자인도 예뻐요. 그 카처에서 나오는 cordless 한자, 음, 이게 물걸레 청소기가 있더라고요. 제일 좋은 게 뭐냐, 무선. 유선도 있어요. 십만 싸던데 무선도 있고, 무선은 어떤 분은 저 리뷰를 보니까 이제 이게 어, 전기를 쓰면 항상 일정하게 이제 모터가 돌아가니까, 어, 좋다 해서 유선을 샀더라고요. 유선. 근데 저는 그게 싫어. 저는 전동 드라이버도 다 무선 쓰는데 한 돈 십만 더 주고 무선 샀거든요. 무선. 무선으로 되는 cordless. 네, 그걸 샀는데 어, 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저렴한 것도 있고, 한 삼십만 원대도, 삼십, 한 오만 원대, 그 다음에 오십, 한 초반대 이래 있는데, 뭐든지 제품은 비싼 게 좋은 겁니다. 네. 예? 같은 카처라도 한 개는 물통도 작고, 한 개는 물통이 좀 크고, 배수통, 오수통도 크고 이래가지고, 음, 큰 거 샀습니다. 그냥. 어, 큰 거. 그래서 저게 또 보니까 자체 빨래, 그, 저, 뭐, 롤이, 어, 씻어져요. 이런 게 좋더라고. 예? 다른 거는 이 원형판으로 돌아가는 원형 타입들은 떼가지고 또 씻어야 되고, 그죠? 씻거나 몇 개 사가지고 붙였다 뗐다 또 이게 닦으면 또 빼가지고 다른 데 닦으려면 또 그걸 또 바꿔 끼워야 되고 이런 게 있으니까 그것이 귀찮은 거야. 그게 귀찮은 거야. 예? 별거 아니지만. 그래서 한 방에 좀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생각해가지고 보니까 카쳐 제품, 와, 대박입니다. 대박. 찌깁니다. 예. 그래서 카쳐, 네, 에프씨 오십, 네, 이걸 샀습니다. 디자인 예쁘죠? 디자인 예뻐. 네. 그래서 한 개 박스 한번 까발랐고, 이게 충전 롤 타입, 정수 탱크, 배터리 사용, 리튬 배터리, 뭐 여러 가지 뭐가 있네요. Cordless입니다. Cordless. 어? 그래서 어, 결국에는 그 이거 저 걸레는 한 번씩은 빨아야겠죠. 안 빨면 냄새가 나니까. 그래도 이게 통에 넣고 물을 붓고 돌리면 지가 이게 싹 세척을 하면서 뒤에 이제 오물통으로 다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그런 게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참 독일 사람들은 독일이나 어떤 좀 이런 뭐래도 이런 전문 회사들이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네, 이, 이, 이 회사는 전 세계적으로 저 고압 세척기로 가지고 우리나라도 육삼 빌딩하고 뭐 그 이순신 장군상, 그게 서울에 있는 그 뭐 이순신 맞나? 그 장군 있지 않습니까? 무슨 장군입니까? 그 아, 또 씨, 무식이 탈로하네 또 이거. 어? 안 가봐가지고 서울에 그게. 어? 그거하고 다 공짜로 세척해 주죠. 그게 고압 세척기로 가, 이거, 이거 고압 세척기로 가지고. 예. 그게 억수로 유명하죠. 미국의 어떤 뭐 또, 어? 그 자유여신상 뭐 이런 것들, 그, 예를 들어서 어, 정확하진 않는데 뭐 그런 것도 제가 공짜로 세척해주고 막 이런 거, 그런 걸 이 나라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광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카쳐 제품이 제가 이 고압 세척을 써보니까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믿고, 네. 카쳐는 회사를 믿고 한 샀습니다. 그래서 한번 뜯어볼게요. 어, 얼마 잘, 잘 된지는 모르겠습니다. 얼마 잘 될지는. 그런데 이 쓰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이 동영상 보니까 억수로 잘 된다 하더라고요. 어. 제일 좋은 거는 손이 안 간다는 거. 계속 뭐 이렇게 손이 간, 안 간다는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싸겠죠. 어. 다른 거는 한 십만 원대 같은 거는 패드를 이쪽 패드 방 닦았으면 떼고 또 저쪽 패드를 바꿔 끼어가 또 닦고 이래야 되더라고요. 여기 닦고 저기 닦으면 이, 이쪽 오물이 저쪽으로 가고 저쪽 오물이 이쪽으로 오고 막 이래, 이래야 된다. 그게 싫어. 그게 싫어서 그냥 이걸 샀습니다. <laughs> 좋아요. 음. 여기 보니까 또 물걸레 오폐수 흡입 기능도 있고요. 음. 어, 롤, 롤 세척도 그거도 세탁기 할 수 있어요. 예. 아무튼 이게 참 좀 되게 머리 잘 쓴 거 제품인 것 같아요. 한번 뜯어볼게요. 저도 뭐 물걸 사면 좀, 좀 편리한 거 사려고 애를 쓰거든요. 그래서 손도 많이 안 가고 혼자 살다 보니까 아, 이제 귀찮아요. 귀찮아. 뭐, 뭐든지 하는 게. 그래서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걸 선호하다 보니까 금액대가 조금 올라가는데, 어찌 보면 이 가격에 조금 더 주면 그 저 제트니 뭐 그 엘지 건 삼성 거 살 수 있죠. 어찌 보면. 어? 근데 이걸 구입했다는 이유가 잘 되고, 네, 손 안 나가고 그렇다는 거죠. 네. 이게 이제 스탠드, 스탠드가 있다 하더라고요. 스탠드. 롤 꼽는 거, 스탠드. 그 다음 충전기. 충전기는 좀 허접해. 그죠? 충전기는 좀 삼성이 이런, 이런 거 보면 좀 잘 나오는데, 요런 거는 조금, 저거, 저거에다가 딱 스탠드 해 놓으면 딱 쓸 수 있도록 만들면 제일 좋은데, 예, 그런 거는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거는 조금 덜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게, 어, 아이고, 손이, 아, 손이 이렇게 돼 있구나. 손이 연결돼 있구나. 야야, 빠지라. 음. 오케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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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렇게. 음? 여기 오수통이에요. 여기 오수통. 색깔 예쁘죠? 색깔. 노란 색깔. 예. 이게 저, 쟤네들 트레이드 마크죠. 색깔. 그 다음에 여기 오수통. 예. 여기 이제 들어온 오수가 청소가 나면 오수가 모인다 하더라고요. 이거 청소해주면 되고. 오케이. 이렇게 꼽히고요.
그 다음에 들어있는 게 이제 이, 이 걸레죠, 걸레. 걸레. 걸레 생각보다 작네요. 그죠? 생각보다 작아. 영상으로 보는 그거보다 작네요, 조금. 그래서 여기 보면 색깔이 있다 하더라고요. 예, 파란 건 파란데 꼽아주고, 이렇게, 이렇게 꼽아주고, 녹색은 녹색에 꼽아주고. 이렇게 스탠드 요렇게 음, 거치대죠. 음. 음. 그 다음에 뭐 설명서들, 잡다한 설명서들 있고, 그 다음에 음? 아씨, 뭐 또 씨, 한글, 아, 한글 돼 있네. 한글 나오네요. 한글로 돼 있고, 네, 설명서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 뽀다고 나죠? 뽀다고 나. 이렇게. 아, 묵직합니다. 생각보다 조금. 배터리가 없네? 이렇게. 그 다음에 뒤에가 보면, 아, 배터리. 엄마야? 배터리가 없네요. <laughs> 배터리 충전시켜야겠다. 아, 마음에 들어. 네. 조금 그 편하게, 어, 물걸레 집에 물걸레 청소하기 위해서 한 개 사봤는데 금액대는 좀 꽤 합니다. 오십만 원대, 오십만 원 초반대니까 오십 중반대네, 중반대. 네, 오십, 오십만 원 중반대인데, 네. 믿고 쓰는, 음, 카쳐 어, 브랜드 보고 샀으니까 한번 써보고 쓴 만큼 뭐 좋아지겠죠. 어쨌든 저는 고압 세척기는 정말 잘 쓰고 있거든요. 어, 진짜 저번에 한번 에이스는 한번 받았긴 받았는데, 그 고압 세척기가 그 물이 너무 그 직수를 당겨보면 탱크가 터져요. 그 탱크 한번 터진 적이 있어가지고 탱크 한번 에이스 받았는데, 에이스 한번 받아보니까 에이스 잘 돼요. 네, 에이스 잘 돼. 그래서 뭐 쓰는데 전혀 문제가 없더라고요. 그래, 그런 것 때문에 샀습니다. 다른 것도 좋은 거 많은데 그래도 제일 제가 방 것, 그 물걸레 청소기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어, 편리한 거, 제일 먼저가 편리한 거겠죠. 손이 많이 안 가고, 그 다음에 또 이 자체 내에서 물걸레 세척이 된다는 거, 자체 이래 그거 돼가지고 오물통으로 들어간다는 거, 그런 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른 거는 다 뜯어가지고 떼가지고 물로 씻어야 되고 또 그거 해야 되고, 아, 그게 귀찮은 거지. 가면 갈수록 그런 게 귀찮아집니다. 네. 그래서 그냥 적정하게 탁 쓰고 그냥 놔둬도 어, 되는다는 거, 그런 거 그냥 쓰고 놔두고 쓰고 놔두고. 그냥 앞에 물, 물, 여기에 물 넣는 데거든. 이게 어떻게 빼는 거야? 이앗, 이앗, 이앗. 아유, 씨, 어떻게 빼는 거야? 어떻게 빼겠죠? 응? 일단 물, 앞에 물 넣고 뒤에 완전 그게 오물이 발아진다는 거. 새 물이 공급되면서, 어? 물이 공급되면서 뒤쪽에 앉아 이렇게 더러운 것들이 이렇게 모인다는 거. 그게 제일 좋더라고요. 그게 제일 좋아. 아니면 이거 이, 이 방 닦았다가 저 방 닦을 때 이 방 있던 것들이 저 방에 또 옮겨가는, 그게 제일 싫은 거야. 전 그게 제일 싫어. 아니면 그 패드를 떼가지고 다시 새 패드를 꼽아가 또 닦아야 되고, 음, 그런 게 싫어서 한 방에 갈 수 있는 게 없을까 싶어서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이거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일 좋고, 어. 그 대신 비싸죠. <laughs> 비싼 거야. 비싸. 어? 좋은 거는 어떻다? 비싸. 비쌉니다. 그래서 비싼 만큼 좋아지겠죠. 비싼 만큼. 갖고 올라가가지고 한번 테스트 해볼까? 음. 아, 충전해야 됩니다. 충전. 충전해가 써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간단 리뷰 <laughs> 언박싱이었습니다. 카쳐 FC 오십 cordless였습니다. 이게 묵직해요. 네, 묵직해가지고, 오, 물자국이 남죠? 물자국이 지금, 어? 물자국이 남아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니까 억수 편하네요. 사실 이렇게 이렇게. 어?
제가 이걸로 청소했습니다. 이걸로. 예? 와, 정말 빡십니다. 이거 하려면. 예? 근데 이거, 아, 좋아, 좋아. 어? 물걸레질. 예. 네, 지금 내가 써보니까 저 물기는 조금 남아. 예. 물기는 요, 요 물기 좀 있죠. 어, 물기는 조금 남아. 어? 근데 아, 신세계, 신세계, 신세계. 예? 우리 집에 이게 신세계. 예? 지금 이제 다 하고요. 그다음 물이 요만큼, 지금 제가 물 맥시멈까지 있는데 한 저희가 어, 저희 집이 조금 커요. 음. 그런데 어, 어. 오수는 어, 요 정도밖에 안 나왔네요. Max 이, 이, 이까지만 채우는 건가? 최대치가. 음? 그리고 물을 붓고, 물을 붓고, 여기 물을 붓고, 물을 붓고. 물을 왜 붓냐면 이제 이게 그 걸레 이제 세척. 네. 좋은 게 걸레를 탈거 안 해도 세척이 돼요. 네, 이 점이 좋더라고. 지금 요걸 그래가지고 올리면 지금 자, 이제 자체 세척하죠. 음, 자체 세척. 음. 그럼 이쪽으로 다 올라와요. 지금 이까지 올라왔죠? 지금. 음? 아까 여기서 이까지 올라온 거예요. 이게 자연 세척되는 거예요. 지금 배터리 완충했는데 한 칸 남았어요. 한 칸. 한 칸. 음, 한 칸 남았어요. 지금 해보면 한 칸. 음. 그죠? 근데 물은 다 빠졌고, 그 다음에 음, 음. 깨끗하죠? 깨끗해. 음. 깨끗해요, 이게. 그러니까 자연, 이제 그 자체, 어, 자체 그게 된 거죠. 이게 좋은 거예요. 끝. 끝. 떼가지고 오수통, 여기 오수통. 어우. 많이 나왔죠. 이거 세척하면 돼요. 간단하죠?
끝. 오수통을 밀어넣으면, 아, 환손 하려니까 잘 안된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끝. 이게 끝. 아, 제가 여기까지 치웠는데 저희 집이 좀 큰데 요렇게 요만큼 들었거든요. 많이 된 것 같아요. 근데 배터리가 한 칸밖에 안 남았죠. 지금 배터리 한 칸. 어, 그래서 조금 그런 게 있는데, 음, 아, 좋습니다. 좋아. 총평! 네. 어? 카쳐 에프씨 오. 네. 써보니까, 어우, 신세계. <laughs> 신세계. 예? 어? 맨날 이게 저희 집이 조금 큰 편이에요. 저희가 한 오십 평 넘게 되거든요. 어? 근데 청소하기가 너무 힘들어. 응? 청소하기가. 그래가지고 저거 여러 가지 이제 물걸레 청소기를 사려고 몇 번 알아봤는데, 근데 마땅하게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없었어요. 음. 근데 그냥 저거 사. 맞아. 예, 저거 사. 진짜 편합니다. 내가 한번 지금 한번 써봤지만, 어, 훌륭합니다. 이 바닥이. <laughs> 바닥 정말 훌륭해. 어? 조금 어, 부, 불편한 점이 있겠죠. 제일 지금 내가 처음 써봤는데 제일 불편한 게 뭐냐면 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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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 그게 조금 물이 있다는 거. 그거는 아직 한 번, 한 번밖에 안 써봤기 때문에 제가 뭐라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근데 물이 좀 많다는 거. 결국에는 근데 저걸 빼가지고 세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세척을 하는데, 근데 자체 세척이 된다는 거. 음? 자체 세척이 지금, 그 다음에 오수통에 모아져 가지고 싹 이렇게 비워진다는 거. 아, 그거 대박. 그게 대박입니다. 그게 대박이고, 바닥 이렇게 하면, 음, 한번 지나갈 때는, 어, 물기가 좀 남, 남아 있는데, 어, 물기가 좀 남아 있었습니다. 근데 이 지나고 나니까 바짝 말랐어요. 어우, 하, 이거, 어, 진짜 정말 좋습니다. 어우. <laughs> 뭐 물걸레 청소기 산다고요? 물걸레 청소기 다른 거 필요 없어. 저거 사. 진짜. 어? 저거 사. 끝. 끝. 저거 사. 진짜. 강추. 예. 저도 차에선 진공청소기 쓰고 있는데, 어, 진공청소기 쓰고 저거 쓰고 하면 정말 깨끗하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솔직히 저거, 어, 쓰는 거 해가지고, 어, 진공청소기하고 물걸레가 다 된다 했거든요. 음, 근데 좀 특별하게 진공청소기를 먼저 돌리고 그다음에 물걸레 저거 돌리면 진짜 깨끗해질 것 같아요. 예. 아, 아, 대박입니다.
제가 뭐, 저, 저거, 그 뭐야, 이게 뭐, 받아가지고 하는 거면 제 돈 주고 산 겁니다. <laughs> 제 돈 주고 사가지고 제가 해본 겁니다. 음? 뭐, 이거 협찬 받아가 하는 거 전혀 아닙니다. 어, 저도 여러 가지, 어, 음, 뭐, 이런 물걸레 청소, 다른 거 이것도 알아보고, 저 솔직히 한번 시켰다가 취소시켰어요. 음. 그 유튜브 보니까 저 또 불량건도 있대 해가지고, 아, 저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취소시켰거든요. 근데 저만한 게 없더라고. 믿고 쓰는 카쳐. 어, 진짜 카쳐 진짜 대박 좋아요. 아, 카쳐 제품이, 어, 뭐 제가 뭐 독일 그 사람들한테가 아니지만 제가 고압 세척기 한번 써본, 어, 사람으로서, 음, 카쳐 제품 정말 좋습니다. 아, 이거 진짜 스팀 세척기도 좀 팔던데 스팀 그것도 한번 사고 싶네요. 방충망이나 이런 거 청소할 때 정말 좋다 하더라고요. 진짜. 예, 그래서 그거는 다음에 <laughs> 다음에 한번 보고 <laughs> 됩니다. 방이 한, 한 네 개 정도 되니까. 근데 저거 해도 물 좀 남았죠. 그 다음 뒤에 그것도 남았고, 어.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충분히. 어. 뭐 힘들게 물 걸리자. 와, 물 걸리 청소하면 진짜 사, 사람 잡습니다. 사람 잡아 진짜. 그렇다 안 하면 발바닥이 시큼해지죠. 발바닥이 발바닥이 시큼해질 정도로 어, 나는데, 어, 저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비싼 거, 좋은 거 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조금 저렴하면 사람이 힘들고 조금 비싸면 조금 편해지죠. 어, 둘 중에 한 개. 어, 이걸 할 것인가 저걸 할 것인가. <laughs> 그거는 본인이 판단하는 거고, 제가 보기에는 카쳐 제품 좋습니다. 와, 진짜 좋습니다. 뭐냐면 어, <laughs> 바닥이 막 매끈매끈, 아, 마음에 들어. <laughs> 어? 아, 좋습니다. 어, 바닥 닦아놓으니까 어, good. 응? 강추 강추 진짜. 결정은 누가 한다? 본인이 하시면 됩니다. 나도 저거 보고 금액대로 좀, 아, 저걸 꼭 사야 될까 말까 한번 신청했다가, 어, 반품을 했는데, 근데 두 개가 왔어요. 한꺼번에 두 개가 왔어. 두 개가. 그래서 한 개는, 어, 반품시켰습니다. 어. 두 개와 한 개 지금 리뷰해봤는데, 아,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아, 글쎄, 어, 그 배터리가 이제 얼마큼 될지 모르겠지만, 근데 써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 어. 절대 이거 피피엘 아닙니다. <laughs> 제가 써보고 말씀드린 거예요. 어. 물걸레 청소기 그냥 저거 사. 그냥 카쳐 FC 오 cordless 최고. <laughs> 끝. <laughs>